요건 내 떡. 옛날에 떡을 무척 좋아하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았어요. 영감, 초록색 나뭇잎을 보니까 봄에 먹었던 쑥떡이 생각나는구려. 할머니가 입맛을 다시며 말했어요. 저 하얀 구름은 어떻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백설기 같지 않소? 얼마나 달달하고 맛있는지. 떡 중엔 백설기가 최고지. 에구, 말하니까 먹고 싶네. 할아버지도 침을 꼴깍 삼키며 대답했어요. 그때였어요. 옆집에 사는 돌쇠가 찾아왔어요. 할머니 계세요? 아, 돌쇠 왔구먼. 웬일로 다 나를 찾는가? 할머니가 대답했어요. 저희 집 애기씨가 백일이라 백일떡을 만들었어요. 돌쇠가 떡이 가득 담긴 쟁반을 내밀었어요. 아이고, 이거 고맙기도 해라. 마침 떡이 먹고 싶었는데 어디 보자. 에, 나쁜 기운 물러가라. 수수팥떡. 두루두루 조화롭게 지내라. 꿀떡. 귀하게 오래오래 살아라. 백설기까지. 할머니가 신이 나서 떡 이름을 큰 소리로 말했어요. 뭐라고? 이 떡? 떡이라고? 떡소리에 할아버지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헤헤, 할아버지, 맛있게 드세요. 방금 한 거라 맛이 좋습니다. 저는 이만 가볼게요. 돌쇠가 돌아간 후 쟁반에 담긴 떡을 보자 할아버지는 슬그머니 욕심이 났어요. 할멈, 이건 내 떡이니 건들지 마시게나. 아니, 영감도 참, 이게 어디 당신 떡이에요. 따지자면 다 내 떡이죠. 아까 돌쇠가 들어올 때 할머니 계세요 하며 날 찾지 않았어요? 그러니 이 떡은 내게 주려고 가져온 거예요. 할머니가 화가 나서 말했어요.
허허, 참나 답답한 할멈일세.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하지 않소. 돌쇠가 나갈 때 뭐라고 했소? 할아버지 맛있게 드세요 하고 갔으니 당연히 내 것이지. 아무렴 이건 다 내 떡일세. 할아버지도 지지 않고 대답했어요. 한참을 자기 떡이라고 우기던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마침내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말 안 하기 내기를 해서 이기는 사람이 떡을 모두 먹기로 한 거예요. 시작! 하지만 마을에서 소문날 정도로 고집이 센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내기는 금방 끝나지 않았어요. 아이고, 이 저 영감 지독한 것 좀 봐. 이쯤에서 포기하면 내가 떡 좀 나눠줄 텐데. 할머니가 할아버지를 쳐다보면서 생각했죠. <laughs> 할멈 고집은 알아줘야 한다니까. 이 나이도 많은 나에게 양보하면 좀 좋아. 두고 보라지. 떡은 내가 먹고 말 거야. 할아버지도 전혀 양보할 생각이 없었어요. 그렇게 늦은 밤이 되도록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쿵! 그때 뒤뜰에서 요란한 소리가 났어요. 무슨 소리지? 혹시 도둑? 깜짝 놀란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눈을 크게 뜨고 서로 쳐다보며 생각했어요. 하지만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아이고, 집이 조용해서 빈집인 줄 알았더니 사람이 있었네. 도둑이 방문을 스르륵 열며 말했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소리를 지르고 싶었지만 떡을 먹지 못할까봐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응? 너무 놀라셨나? 도둑을 보고도 소리를 안 지르네. 도둑이 고개를 까우뚱하며 방 구석구석을 살피기 시작했어요. 야호, 이건 정말 구하기 힘든 호랑이 가죽인데. 어라, 은가락지도 있고 비단도 있고 돈도 두둑하게 있네. 도둑은 신이 났어요. 도둑의 보따리는 점점 커졌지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속이 바싹바싹 탔지만 내기에 지고 싶지 않아 입을 꼭 다물고 있었어요. 어, 이건 금비녀잖아.
도둑은 할머니가 베개 속에 감춰두었던 금비녀를 발견하고는 좋아서 어쩔 줄 몰랐어요. 그 모습을 본 할머니는 눈이 쟁반처럼 커졌어요. 아이고, 저게 얼마나 귀한 건데. 아, 소리를 지를까? 아, 아니야. 이제 와서 고집쟁이 영감에게 질 수는 없지. 할머니는 눈을 질끈 감고 오직 떡 생각만 했어요. 오늘 아주 잘 챙겨갑니다. 도둑이 나가며 말했어요. 아, 참, 할머니, 마루 밑에 숨겨둔 꽃신도 가져갑니다. 순간 할머니는 너무 약이 올라서 큰 소리로 외쳤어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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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이야! 도둑! 그러자 할아버지가 얼른 떡을 집으면서 요건 내 떡 하더랍니다.